멈추지 않는다면 제가 바다의 출발이며 완성이었음을. 별을 안아 흐르고 낮에는 구름을 풀어 색깔을 내며 낮은 곳을 지키는 물줄기인 줄로만 개울을. 하나 둘 셋. 어떤 때에는 살아있음에 의미조차 모두 다 잊어버린 채 떠밀려서 서쪽으로 가는 줄로만 아는 개울을.
오늘 철탑 위로 올라가신 지부장님의 사진들을 여러분 보셨을 것입니다. 저희들은 의료인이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. 당뇨에 심근경색에 약봉지를 들고 많은 두려움을 함께 가지고 오르셨던 지부장님을 잘 아실 겁니다. 그 두려움을 승리를 향한 확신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건 여러분과 저희들입니다. 지금의 소중한 시간들이 이 나라의 공공의료를 지키고 진주의료원을 지키는 소중한 시간들로 만들어갈 수 있는 터전이기에 저희도 오늘도 투쟁하면서 한 번 더 다짐해봅니다. 진주의료원은 백사 년 전통의 서부경남 최대의 공공기관이며 지역민들의 건강정진을 위해서 오늘도 진주의료원의 문은 닫히지 않았습니다. 진주의료원 문은 열려 있습니다. 여러분, 저희 진주의료원 그리고 이 나라의 공공의료 함께 지켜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저희, 저희 병원과 같은 공공병원에는 일반 민간 병원에는 없는 어, 특이한 시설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응급실에 목욕실이 있다는 점이고, 두 번째는 무료 공동 간병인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십삼 인실이 있습니다. 이런 공공병원에 있는 시설과 제도를 이용해서 경제적인 부담 때문에 자신의 건강에 소홀한 사람들한테 소신껏 진료할 수 있다는 점이 저에게는 가-, 매우 큰 보람으로 느껴지고요. 이렇게 환자도 행복하고 의사도 행복하고 간호사도 행복하고 모든 국민이 행복할 수 있는 이런 공공병원은 꼭 지켜줘야 되고 더 확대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는 모두 환자가 됩니다. 환자가 됐을 때 환자의 건강 병을 이용해서 돈벌이 수단으로 삼는 민간병원에서 치료받고 싶지는 않으실 겁니다. 그래서 의료의 공공성은 꼭 지켜져야 되고 더 확대되어야 합니다. 그러면 당연히 공공병원에 대한 지원과 투자도 더 늘어나야 되-, 된다고, 되-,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실에서 저는 공공병원에 있는 의사로서 고작 이렇게 외칩니다. 진주의료원을 살려주세요. 공공병원을 꼭 지켜주십시오.
폐업 결정 철회하라! 돈벌이 병원 막아내자!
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기억.